이렇게 주저도 안 하고 바로 얘기할 수 있죠?
왜냐하면 어려워서요.
맨날 어렵다고만 하지 말고 좀 노력을 하시죠.
네.
<clears throat> 일 번 y는 sin 이엑스입니다. 자, 앞에 보세요. 사인 함수 한번 먼저 그려볼까요? 사인 함수 어떻게, 어떻게 생겼죠?
영부터 가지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y는?
파이부터 아,
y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죠?
네.
그려지는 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영부터.
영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죠?
네.
맞습니까?
네.
<clears throat> 여긴 어딥니까?
이 파이.
이 파이예요. 여기는요?
파이.
파이고요. 여기는요?
이
이분의 파이고요. 여기는요?
이분의 삼 파이.
일, 사, 이, 사, 삼, 사, 사, 사를 얘기한다고 했었어. 그지?
네.
자, 이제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기는 x 앞에 이제 b가 되는 부분이거든? X 앞에가 뭐가 바뀌었지? 얘가 하는 역할이 뭐였는지 기억하십니까?
주기가 바뀌어요.
그렇죠. 주기 구하는 공식이 뭐였었죠?
절대값 b분의 이 파이요.
절대값 b분의 이 파이였는데 지금 b가 이기 때문에 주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파이.
주기가 이제 파이가 되는 거다. 그럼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clears throat> 보세요. 일단 주기 범위를 꼭 그려놔. 파이까지. 그러면 이거를 사 등분을 합시다. 요 가운데가 뭘까요? 이분의 파이겠죠? 그럼 그거의 가운데는 뭘까요? 사분의 파이. 그럼 여기는 사분의 삼 파이가 될 거예요. 최대는 일, 최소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 안에서 끝내야 돼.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는 거야. 아시겠나요?
네.
이렇게 되어 있던 그림의 폭이 이렇게 줄어버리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그리는 거다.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예요? 최대값?
네. 최대값, 최소값, 주기.
네, 최대값 뭐죠? 최대 얼마?
일.
일이죠. 최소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주기는요?
파이.
주기 파이죠. 됐나요? 끝이에요? 그래프 그려라. 음, 요까지는 했네요. 됐습니까?
네.
넘어갑니다. 그 다음 거 식 좀 불러주십시오.
y는
y는 sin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x 마이너스 사 파이?
네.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아, 사분의 파이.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우리가 사인 앞에 뭐가 곱해져 있어.
예.
뭔가 곱해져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이라든지 삼이라든지 뭔가 곱해져 있으면 걔는 뭐에 영향을 줍니까? 최대와 최소.
아, 절대값.
최대값.
최대값과 최소값에 영향을 주죠.
네.
그 다음에 이 뒤에 어, 삼각함수 뒤에 플러스 얼마가 더해져 있으면 얘도 영향을 주죠.
최대 최소.
왜냐면 얘는 y축으로 이동한 거기 때문에 그거만큼 똑같이 더해주는 거야. 최대 최소 둘 다. 아니면 빼주거나, 그지?
음.
그런 역할을 했던 거야. 그리고 x 앞에 곱해져 있는 이 숫자가 하는 역할은 뭐죠? 주기였었어, 그지?
이, 이.
맞습니까?
네.
네.
그런데 그거 빼고 x 옆에 뭔가 더해져 있거나 빼져 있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x축 평행 이동을 얘기하는 거다. 요걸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얘가 영 되는 값이 뭡니까? x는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아닙니까?
네.
얘는 삼각함수 사인 함수를 그려놓고 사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 거야. 이해가?
네.
근데 제가 저번에 한번 얘기했던 건데 삼각함수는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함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딱 끊겨있는 함수가 아니에요. 계속 이어져 있단 말이야.
네.
내가 얘를 조금 이동을 한다는 거는 사실 그래프를 그린 입장에서는 조금 많이 어려운 일이야. 그래서 요걸 좀 이해를 잘 해주셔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기본 함수 한번 그려볼게요. 어, 니네도 한번 그려봐봐. 기본 함수 한번 그려봐봐. <clears throat> 다른 거 그리지 마시고요. 이 파이는 꼭 체크해주세요. 일하고 마이너스 일 y값.
네.
자, 이제 여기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걸 이제 이동시킬 건데 잘 보세요. 다른 점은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 한번 봅시다. 얘는 x가 영일 때 영에서 시작하죠.
네.
어. 근데 우리는 얼만큼 이동할 거야? 사분의 파이만큼 얘가 오른쪽으로 다 이동하는 거야, 점들이.
사분의 파이. 네.
그러면 우리는 시작이 사분의 파이가 여기 어디쯤 있을 거예요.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우리는 그래프가 여기에서 시작하는 거야. 이해가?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지? 그리고 다시 내려오겠죠?
네. 네.
다시 내려가겠죠?
예.
다시 올라왔을 때 여기가 뭘까요?
이 에, 저거 파이.
사분의 파이에서 주기가 이 파이니까 요 점은 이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 즉 뭐야?
사분의 구 파이. 사분의 사분의 파이.
아, 사분의 구 파이일 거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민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프를 저쪽으로. 이 뒤에도 쭉 이을 거 아니야, 그지? 일단 그건 다 빼고 일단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네.
여기가 하나의 주기야. 그러면 그 앞뒤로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요? 그냥 이어서 그리면 돼요, 쭉.
음.
되셨어요?
네.
원래 그래프에서 이동한 만큼만 요 주기 그대로 요 욕한 만큼만 움직이라고. 그 뒤로는 붙이면 되잖아 그냥. 이해가?
네.
그래서 이렇게 그리셔라. 그리고 이제 학교 시험에서 나올 때는요, 문제가 이런 스타일로 나올 거야. 이런 건 그래프 한번 그려봐. 이렇게는 절대 안 나와요. 이런 그래프 갖다 놓고 어 얘네 X축을 얼만큼 이동했을까? 어, 이동했을까? 이렇게만 물어봐. 그러니까 X축 이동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얼만큼 이동했는지와 그래프를 보고 판단만 할 줄 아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사인 함수 원래 그래프는 영이 영에서부터 시작하지, 그지? 근데 이거를 사분의 파이만큼 밀었으니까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고 거기서부터 그리면 되는 거라고.
네.
어렵습니다. 쉬운 거 절대 아니에요. 그 다음 넘어가요.
네.
<clears throat> 백육십일 쪽.
오.
자, 그 옆에 함수 한번 그려, 불러주세요.
Y는 삼 코사인 삼 엑스.
Y는 삼 코사인 삼
자, 이제 변화가 두 가지가 생겼네요. 일단 이거 먼저 갑시다. 자, 코사인 최대 얼마예요? 원래는?
일
일
최소는
마이너스
마일
마이너스 일인데 코사인 앞에 얼마 곱해져 있다?
삼
삼. 그럼 최대는 얼마겠다?
삼 마사.
최소는? 그쵸? 이해 가십니까?
네.
지금 얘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이미 충분히 다 계산이 되었죠.
네.
그래서 최대값 삼, 최소값 마이너스 삼 찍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하는 역할이 뭐죠?
주기.
주기죠. 주기는 원래 절대값 b분의 이 파이였는데 b가 현재 지금 삼이죠?
네.
그래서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네.
자, 삼분의 이 파이면 어느 정도냐면은 영부터 이 파이까지가 주기잖아 원래.
네.
그지? 근데 이거를 삼 등분 한 거야. 삼 등분하면 한 요쯤 되겠네, 그죠?
네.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예요. 이거는 대략적으로 판단하면 돼. 정확하게 내가 어딘지 뭘 어떻게 알아, 그지? 응. 컴퓨터도 아니고. 그래프 그릴 건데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기를 다 그려야 되지. 반만 잘라볼까? 여기 얼마야? 삼분의
삼분의 파이 오, 사 파이.
아, 죄송. 삼분의 파이죠.
네.
네.
그럼 그거 또 자르면 육분의 파이지.
네.
네.
이렇게 해서 사 등분 할 수 있다고. 오케이?
네.
아,
원래 함수 어떻게 그리죠? 메롱.
네.
맞습니까?
네.
네.
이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오.
되셨나요?
네.
네.
다시 올라가야 되죠?
와.
어? 이거 마치
어?
고추?
어.
됐습니까?
네.
굉장히 기네요. 부럽. 됐습니까?
네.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거 한번 대답해 볼까요? 최대. 아, 대는 다 얘기했구나. 대소 다 얘기했죠? 주기까지 다 얘기했지?
네.
끝.
와.
자, 그 다음 그 옆에 거요.
Y는
사, 어, 이 번 불러주세요.
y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이 파이.
아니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다시.
아, 이분의 파이. 왜 이런 거야?
다시.
사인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네.
하, 얘 또 이동했네, 그지? 그리고 그거보다 더 큰일 난 게 있어요. 이 마이너스 어떡할 거야?
어.
<clears throat> 제가 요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y는 코사인 x에서 마이너스가 생겼다는 거는 y에 마이너스가 붙인 거야. 붙은 거야.
아, 아.
그럼 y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무슨 대칭이다?
X축 대칭.
x축 대칭이에요. 아시겠나요?
네.
이건 위아래가 뒤집어져 있는 그래프가 돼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y는 마이너스 코사인 x 함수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함수는 뭐죠? 어디에서 시작해서?
일.
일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야. 맞나요?
네.
그런데 마이너스 코사인 x면 x축 대칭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됐습니까?
네.
골 때리네요. 그죠? 네, 거꾸로 섰네요.
네. 어.
어머,
어.
박발기님
네?
어.
괜찮겠습니까?
아, 예.
진정하시고요. 별명이 굉장히 많네.
근데 그거는 갑자기 생긴 거 아니에요?
꽃가왕, 대기왕.
깨, 깨광 시리즈는 뭐 앞으로도 계속 생길 예정인데, 그지? 정깨광도 생기는 거 아닙니까?
어.
<clears throat> 좀 있으면 이제 곰깨광도 나오겠네요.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 얘 먼저 하자. 일단 이 함수는 코사인에다가 마, 그 마이너스 먼저.
네.
마이너스 코사인 x면은 y는 마이너스 코사인 x면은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야.
네.
그렇죠?
네.
일단 이렇게 생긴 거고 그 앞에 뭐 곱해져 있어요?
이.
이가 곱해져 있죠.
네.
자, 그러면은 사실 이렇게 뒤집어져도 최대는 얼마예요?
이.
최대, 원래, 원래 거 일이고 최소는 마이너스 일이죠.
I. I. 네.
거기다 얼마 곱한 거니까?
I.
이 곱한 거니까 최대는 이고 최소는 마이너스 이다. 변함없습니다. 그건. 아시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주기 바뀐 게 있나요?
네.
주기는 안 바뀌었지.
네.
뭐한 새끼야.
저쪽.
아,
주기는 바뀌지 않았고요. 다만 이게 문제가 평행이동을 했어, 그지?
네.
원래 함수 한번 보자. 자, 원래 함수 이렇게 그려야 돼, 그지? 이렇게 그려야 맞는 건데 지금 대칭된 거니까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네.
맞습니까?
네.
아, 예쁘게 그렸다, 그지?
네.
엄지손톱 같네요.
음.
아닌가?
텐트야 텐트.
텐트 텐트.
죄송. 네?
텐트? 오.
박텐트님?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는, 아, 참 이거 관계 죄송. 어머니 죄송합니다. 아, 장난이 도가 지나쳤네요. 음. 정민만 안 보면 되지 뭐, 그지? 나중에, 나중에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오빠! <laughs>
별명이 왜 이렇게 여러 개야?
아니지.
텐트가 뭐야?
텐트 비싼데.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요 그래프에서, 아, 됐어.
이해 못했어.
뭘 이해하려고 그래 자꾸. 아, 좀 일 절만 해 좀.
이제 텐트를 살 필요가 없다고 범규야.
아, 됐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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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그걸 모르네. 무슨 애니메이션 남자 주인공도 아니고.
무슨 남자 주인공이 병신이지. <laughs> 못 알아쳐먹고 있어. 자, 여기에서 자 보시면 이거 영 되는 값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니?
마이너스 아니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했죠. 자, 보세요. 얘는 시작이 어디에서 시작해요? 마이너스 이에서 시작하지.
영.
마이너스 이에서.
아, 아, 예.
그러면은 시작점만 옮기면 돼. 어디에서 시작하면 될까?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에서 시작하면 돼. 여기서 시작하면 되는 거야.
우와.
어,
아시겠어요?
네.
예.
근데 잘 보시면, 아니다, 그냥 합시다. 그래서 요렇게, 아이고, 앞에를 너무 크게 그렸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어, 네.
아시겠습니까? 어디에서 시작해서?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만큼 시작해서 주기 한 바퀴 쑥 돌고 나면 여기는 뭘까요?
이파이.
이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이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죠? 그럼 나머지 뒤쪽은요? 이쪽은?
음,
이쪽은 이렇게 주기 한번 그렸으니까 그 옆에 주기도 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지?
네, 네,
이렇게 그리면 알면 되지 뭐. 근데 이거는 있잖아. 구십 도를 움직인 거잖아. 그래서 그래프를 명확하게 그릴 수 있는 게, 이 그래프는 있잖아. 사 등분으로 나눌 수 있어. 이렇게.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그럼 요만큼 이동한 거기 때문에 요 부분은 여기 있는 그래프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돼요. 이렇게. 아시겠어요?
네,
아무튼 이동만 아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음. 다 됐죠? 요거는?
네.
음, 넘어갑시다. 이제 탄젠트. 하... 탄젠트 붙잖아.
어우.
음, 음.
사실 텐트는 삼각 반스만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사각 아니었나요?
아, 사각, 사각은
사각 안에 단추를 안 잠궈 놓으면
나 이상하게
근데 단추가 달렸어.
요로롱. <laughs>
있는 것도 있지.
와, 문화 충격.
어휴.
삼각 반스만 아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사각 반스 단추가 없는.
네네. 네.
그럼 그 사이로 덜렁덜렁 해본 적이 없으신가요?
어, 앞에 살짝 틈새가 틈새가 있는 그런 게 트렁크에 있지 않나?
단추가 달려있는 걸 처음 들어갖고.
저분은 어디 미국 살다 오셨나 어디 <laughs> 한국 사람이 아닌가? 자, 그 다음 일 번 불러주세요.
아, y는 탄젠트 이분의 x.
자, 얘는 달라지는 게 뭡니까?
그쵸, 죽이요.
주기죠. 주기만 바뀌죠.
네.
일단 얘 그래프는 주기 하나가 얘는 굉장히 특이하다 그랬어. 탄젠트 구십 도가 있어 없어?
없죠.
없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요렇게 하나가 주기가 되죠.
네.
탄젠트는 아, 되게 신경 쓰이는 게 뭐냐면 점근선.
음.
점근선을 꼭 물어봐. 탄젠트는. 그걸 신경을 잘 써야 돼. 일단 이 그래프에서 <clears throat> 최대 있나요? 없나요?
없,
없어요.
없죠?
없어요.
그 다음에 최소도 없겠죠?
네.
네.
주기는 원래 뭐였죠?
파이.
원래 주기는 파이였고요. 그리고 또 뭐 있지? 뭐 물어보려고 했지? 아 참, 점근선.
점근선식.
점근선 구하는 공식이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예요. 됐습니까?
네.
한번 볼게요. 얘는 주기가 얼마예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지. 그러면 주기 구하는 공식 절대값 b분의 파이에다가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주기가
바이. 이파이.
파이.
이 파이가 돼요. 그러면 이게 지금 늘어나겠지, 그지?
음.
그럼 어떤 그림이 생기냐면 이렇게 가시면 돼요. 여기다 그냥 덧칠할게요. 이 파이를 반으로 쪼개면 파이지.
네.
점근선이 파이 마이너스 파이가 되고 이 안에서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는 거야.
오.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 아시겠나요?
네.
점근선은 어떻게 바뀔까요? 점근선은 파이, 마이너스 파이가 점근선이지.
네.
자, 그 다음에 주기가 이 파이니까 요거 다음 이 파이로 넘어가야 되지. 그럼 그 다음 점근선은 뭐가 나올까?
네.
삼 파이가 나올 거야, 그지? 이해가요?
네.
그 다음 또 주기, 어, 점근선은 사 파이가 나올 거야. 사 파이래, 죄송, 오 파이. 그지? 그런 식으로 계속 이어지거든? 그럼 식을 어떻게 써야 되냐면요.
이엔 파이 플러스 파이라고 쓰시면 돼요. n에다 영 대입하면 얼마야? 파이 하나 남죠?
음.
n에다 일 대입하면 삼 파이, 이 대입하면 오 파이 이렇게 가는 거야. 식을 이런 식으로 만드셔야 돼요. 근데 만드는 게 어렵지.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도 탄젠트는 많이 안 나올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 네.
괜찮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탄젠트는 물어볼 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주기하고 점근선, 요거 딱 두 가지. 특히 누구?
음.
점근선. 만약에 탄젠트를 낸다면 이거 백 퍼센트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탄젠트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이 번 탄젠트.
y는
<clears throat> 잠깐만요. 아, 탄젠트 하지 말자. 재미없다. 또 이동이잖아. 왜 이렇게 많아 또?
어.
사 번 갑시다. 백육십삼 쪽이요. 일 번 불러주세요. 아씨, 그래프 그때 그리다가 집에, 집에 가야겠네.
y는 사분의 일
y는 사분의 일
잠깐만. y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인
사인 이엑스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 파이 삼분의 파이.
삼 파이?
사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끝.
네.
네.
자, 물어볼게요. 대괴강 먼저. 최대값. 사인은 최대값이 뭐예요? 항상 일이죠?
일 사분의 일
거기에 뭐 곱한 거야? 사분의 일. 최소는
마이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요건 변함이 없죠?
네.
최대 최소 달라진 거 없고요. 사분의 일이면 존나 조그맣겠다, 그지? 씨발. 추운 곳에 온 광규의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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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
너 몰라, 광규야?
모른 척.
남자는 추운 곳에 들어가면
아, 아, 아. 아.
마음이 쪼그라든다는 얘기예요.
<laughs>
자, 그 다음에 x 앞에 바뀌, 바뀌었네요.
네.
주기에 영향을 주는 곳이죠.
네.
주기 어떻게 됩니까?
파이. 네.
이분의 이 파이니까 주기는 파이가 되겠죠?
네.
네.
그죠?
네.
어, 파이만큼. 그럼 여기까지만 일단 다른 거 말고 여기까지만 해보고 그래프 한번 그려보죠. 사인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영이야 일이야?
영.
영이요.
영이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이게 그, 이, 이게 기본 그래프인데, 자, 요거 영 되는 값 x축으로 얼만큼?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계산 잘해야 돼요. 이엑스 빼기 삼분의 파이가 영 되는 거는 이엑스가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라 이로 나눠주시면 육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아.
아시겠어요?
네.
이동해야 되죠? 육분의 파이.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는 항상 어디에서 시작합니까? 사인 영에서 시작하죠?
원. 네.
근데 그걸 육분의 파이부터 시작하게끔 만들면 되는 거야. 이분의 파이가 요, 여기 있으니까 어, 육분의 파이는 여기쯤 있겠다. 여기, 여기 맞네. 맞나요?
네.
네.
네, 육분의 파이. 여기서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럼 여기는 어딜까요? 지금 주기가 뭐지?
파이요.
지금 현재는 파이죠. 그럼 이게 육분의 파이부터 한 바퀴 쭉 돌고 온 거니까 여기는 위치가 뭘까요?
육분의 칠 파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네, 육분의 칠 파이. 맞습니까?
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뒤에는 뭐 좀 더 그리면 되죠. 뭐. 끝. 됐나요?
네.
이 조금 남은 거는 신경 쓰지 마. 이동한 게 중요한 거니까. 아시겠습니까?
네.
그렇고요. 자, 이제 더 이상한 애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불러주세요.
오.
Y는 음,
이거 화면에 보이니? 한번 봐봐.
어, 네, 뭐요?
오케이, 불러주세요.
삼 코사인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파이 어, 플러스 일.
드디어 플러스 일이 나왔습니다.
네.
플러스 일은 어디에 영향을 줍니까?
최대 최소.
최대, 최대 최소에 영향을 주는 애들이죠?
네.
요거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어쨌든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건 코사인이기 때문에 대개광 얼마죠?
어,
일단 기본 일이죠? 속개광은
마이.
마이너스 일이죠. 히터 좀 꺼줘라.
네.
아우, 눈 아파. 씨. 그 앞에 뭐가 곱해져 있나요?
삼.
삼 곱해져 있는 거는 속개광이든 대개광이든 그냥 다 곱하시면 되죠?
네.
그 다음에 그 뒤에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는 그냥 다 더해주면 돼, 그지?
네.
그렇다면 대는 얼마고요?
사.
소는 얼마고요?
마이.
이해 가십니까?
네.
그래프가 좀 해, 해괴해질 겁니다. 주기 한번 가볼까요?
주기
절대값 b분의 이 파이니까 계산하면 <clears throat> 사 파이일 거다.
사 파이.
맞습니까?
네.
자, 이거 영 대 된 값 한번 잘 계산해봐. x축 얼만큼 이동했니?
어, 이 파이.
이 파이만큼 이동한 거야. 이거 계산할 수 있어야 돼.
네.
기본 그래프 갑시다. 이동하기 전 거 먼저 볼게요. 이동하기 전에는 최대가 얼마였죠?
일.
최대가 사죠?
아, 사.
최소는 마이너스 이지.
마이.
약간 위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그래프가 돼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음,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 봐봐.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y축으로 평행 이동을 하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늘, 그, 늘 삼각함수 그래프는 가운데 이 x축이 있었거든.
음,
그지? 늘 있어, 있어서 얘가 이제 중심을 잡아준단 말이야. 근데 평행 이동을 하잖아? 그럼 중심을 못 잡아줘. 잡아준 선이 안 보여. 그래서 사랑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 그 가운데 값이 뭐야? 평균 내봐.
사, 아니, 사, 어,
일이죠.
일이지.
일, 일, 네.
그 일을 여기다 찍어 놓으시고요. 여기 가운데 선이 되는 거야.
음.
이걸 꼭 그리고 해야 돼. 그래야 위아래 이렇게 그래프 그리는 거에 기준이 된다고. 해서
아,
코사인은 어디서부터 시작하죠?
사, 아니,
코사인은 맨 위에 사부터 시작.
네, 일, 일에서, 일에서부터 시작하니까 거기서부터 쭉 가는 거야, 이렇게.
네,
그럼 여기가 뭐야?
이,
이 파이가 돼야 돼, 그지?
네.
근데 지금 현재 주기가 뭐예요? 사 파이죠.
네,
그럼 사 파이면 이거 가지고 안 되지.
음,
뒤로 쭉 더 그릴까요? 너무 오버했나? 여기가 가운데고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파이, 여기 삼 파이. 그러면 다시 됐습니까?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동.
아, 일단 기본이 아,
아, 네.
되셨나요?
네,
자, 근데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어요?
이 파이,
이 파이만큼 이동했지. 그러면 있잖아, 요만큼을 이동하는 거야. 그럼 시작이 어디가 될까요? 여기에서 시작했던 게 이제 이 파이에서 시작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그리면 돼. 그럼 어디까지 갈까, 그래프가?
이 파이,
육 파이까지 가겠죠? 씨벌. 존나 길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됐습니까?
예,
예.
선생님 저쪽은요? 자, 봐. 이 그래프는 주기가 사 파이지.
네,
이 파이면은 딱 절반이지.
네.
그럼 봐봐. 요만큼만 여기다 더 그리면 되는 거야. 그럼 이만큼 갖다 붙이면 되지.
음, 예,
됐니?
네,
아하.
아시겠어요?
네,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건 저렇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딱 안 보이는 부분은 그냥 대충 그리고 말면 돼.
음,
박괴강 아시겠나요?
네.
박괴강은 뭔지 아십니까?
아니요.
박정미를 깨는.
네. 저 박성민한테 깨졌는데요.
<clears throat> 그럼 박정미한테 깨진.
아, 깨진 적.
음,
깨진 자국.
오늘 아주 그냥 뭐 별명이 쏟아집니다. 정미는 무서워요. 정미도 언젠가 영상을 보겠지만
무서워요.
정미야 살려줘. 자, 그 다음 거요. 삼 번입니까?
네,
아, 탄젠트, 아, 나 안 할래. 넘어가.
네.
어,
탄젠트 안 할래. <clears throat> 오 번 갈게요.
예.
집중해라.
네.
몇 분이니? 지금 시간 봐봐.
이십칠 분이요.
이십칠 분, 오케이. 끊었다 갈까?
예, 곧 있으면 이십팔 분이에요.
끊었다 갈까? 아예 그냥?
네.
음, 음, 바로 해줘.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여섯 문제 남았네.
여섯 문제나 남았어요.